짧은 시간에 비행기가 이제 출발을 했죠. 불과 한, 한 삼십 분? 이십 분? 그 정도 이제 떠서 딱 하니까 기내 방송이 나오는 게 북한 상공을 벗어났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있던 그 안에 탔던 사람들이 이제 거기서부터 환호하기 이제 자기네들 이제 안심한다 이거지. 그전에는 북한 땅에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랐고, 정말 이제 북한 땅 상공을 딱 벗어나서 이제 그 안도감을 가졌겠죠. 그 기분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이건 지옥에 갔다가 다시 그 환생해서 돌아온 기분이에요.
뉴욕 플러싱에 사는 김동철 씨 부부는 수시로 함께 외출을 한다.
이쪽 내려.
돌아온 지 이 년이 다 되어가지만 여전히 믿기지가 않는다.
이런 것도 없었고. 네.
북한에 딱 이렇게 오니까 완전히 여기는 뭐 다른 나라예요.
음. 어. 완전히 다른 나라뿐만 이게 천국이지. 이게 사람 사는 곳이지, 여기가.
그러게.
그래서 저렇게 먹을 게 많으니 얼마나 여기가 천국이.
아니, 북한 같으면 저렇게 놓으면 다 도둑 맞지.
다, 다 도둑 맞고 먹지 뭐, 저런.
똑같은 일상의 풍경이 날마다 새로운 것은 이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그 일상이 기적이었던 곳에서 살았기 때문이다.
예, 발란탄, 발란타인데이? 이런 건, 이런 건 전혀 없고. 회령에 땅콩이 있던가 없잖아요. 어.
김동철 씨는 팔십 년대 미국으로 이민을 왔다. 신학교를 다녀 목사가 되었고 청소 사업으로 아메리칸 드림도 이루었다. 그리고 이천 년 그는 중국으로 선교를 가기로 결심을 했다. 중국 종교부에서 정식으로 허가를 얻어 연길에 교회를 개척했다. 교인 수가 이백에 이르자 그는 북한으로 눈을 돌렸다. 중국으로 식량을 구하러 나온 북한 사람들을 도와주던 것이 계기가 됐다.
중국하고 또 북한이 달라요, 생활체제가. 같은 공산국가고 사회주의 국가라 하더라도 그래도 중국은 나름대로 특색 있는 사회주의를 하는 데고, 여기는 특색 있는 사회주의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잘못된 사회주의를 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에, 그러한 것을 좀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어, 결심을 하게 돼서 이제 간 것인데, 사실 궁극적인 목적은 교회를 할 수 있겠는가? 내가 중국에서 성공한 것처럼 북한에도 내가 뭔가 중국처럼 노력을 하면 좀 그런 것이 어느 정도 되지 않겠나, 아주 순진한 생각을 했죠. 어, 오늘 그 저기 제 생일이라며.
내래.
내일이.
중국인인 아내의 친척이 북한의 고위층과 연이 있어 부부는 어렵지 않게 북한에 정착을 했다.
어, 맞아. 많이도 가져다 이거 예, 가져갔네.
북한 정부는 외국인 신분인 그에게 북한 최초의 자유경제무역지대인 나진선봉 경제특구의 투자유치 위원장직을 맡겼다. 하지만 처음 겪어보는 북한에서의 생활은 만만치 않았다.
중국도 이 그 경찰들이 그 외사에서 항상 나옵니다. 나와서 체크를 합니다. 그렇게 했는데 저기 <laughs> 들어가 보니까 저긴 그런 게 아니고 아주 밀착해서 감시를 하고 마치 이제 나를 어, 안내해 주는 것처럼 하지만 그게 안내가 아니죠. 내 손과 발을 완전히 다 묶어 놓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처음에 해보니까 어, 정말 이 체제에서 과연 내가 견뎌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을 품게 돼서 어, 몇 번이고 예, 망설였죠. 다시 돌아가고 싶어서. 한편으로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서도 한쪽으로는 아, 이 사회를 조금 더 지켜보고 또 내가 좀 배우면 아무래도 이익이 있을 것 같다. 내 활동에.
그는 미국에서 모은 전 재산 이백팔십만 불을 투자해 오 층짜리 건물 세 동으로 이루어진 외국인 전용 호텔을 지었다. 거기에 무역업까지 하면서 사업가로 잘 나가던 어느 날 한국과 미국의 정보기관에서 그에게 접근을 해왔다.
일단은 한국인이고 또 미국인이니까 그래도 북한 사회에서 실질적으로 외국인이 이와 같은 포지션을 갖고 이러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또 내가 파악해 봐도 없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분들이 좀 국가를 위해서 뭔가 어 좀 도움이 되는 일을 요청을 하겠는데 좀 도와달라. 그래서 제가 이제 어 그분들의 요구에 따라서 다양한 그러한 그 첩보 활동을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한 것이 예, 군사에 관련한 것인데, 이제 과학자들, 이 사람들의 그 어 실력 여부라든지 아니면 이 사람들이 실제로 어느 장소에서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뭘 만들었다면은 과연 어디까지 왔는지, 그리고 이게 얼만큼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은 뭐 위성이나 이런 정찰 기구로서는 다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휴민트가 필요하게 된 거죠. 그때서부터는 이제 제 북한에서의 삶의 패턴이 조금씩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 이상하더라고요. 그전에 몰랐을 땐 내 할 일만 하면 됐는데 벌써 그런 제안을 받으니까 이제 내가 보는 모든 관점은 달리 봐지는 거죠, 지금. 일단 오늘은 거기까지 하고.
북한의 실상을 보다 깊숙이 알게 되면서 그는 안정된 직위를 이용해 또 다른 일들을 벌이기 시작했다.
했다는 게 이게 자, 요거는 이제 예, 일반 주민들이 살고 있는 집 안에 가서 그 제가 그 식량을 갖다 주고, 그리고 거기에 앉아서 같이 내 우리 회사 직원들을 데리고 이제 기념 사 거기서 찍은 거예요. 누구나 이게 어떻게 인민 평범한 사람들 집에 외국인이 갈 수 있어요? 못 갑니다. 허락 없이는. 그러나 저는 뭐, 어, 허락이 없어도 내가 인솔하면 다 갈 수 있는 거니까. 예.
사업차 해외를 드나들며 식량과 구호물품, 의약물품들을 들여온 뒤 담당 기관에 보내는 대신 직접 일반 주민들에게 나눠준 것이다.
처음에는 다 저 협조국에다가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해동포에다가 줘가지고 했는데, 근데 우리 목사님 보니까 거기 시민들한테 하나도 안 가리고 쟤네 팔아먹고 또 쟤네 자식들 면목을 내서 다 논아주고 가니까 우리 목사님 그거 알고 아 이거는 아니다 하고 소리 저래 직접 댕기면서 저와 같이 댕기면 차에다 싣고 댕기면 집집이 다녔지요. 그거 한 가지 제가 걱정했지요. 이건 아니 이러다가 붙들기면 신고 들어가면 북한은 그래서 저리 오래 사업도 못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그걸 엘 걱정했어요.
부부가 살면서 겪은 북한은 차마 상상하기 힘든 일들이 다반사로 일어나는 곳이었다.
선봉 쪽으로 폭탄 같은 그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 산사태가 돼서 어마어마한 사람 죽었습니다. 집이 무너졌는데 집이 자기 어머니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는데 그거는 관심이 없고 초상화를 몸에 안고 나온 것이 이제 그 이야기가 되는 바람에 걔는 갑자기 영웅이 돼버린 거예요. 이 사진이 어디 뭐 망가지거나 아니면 비에 젖거나 손실되면 안 되니까 그동안 뭐 쭉 살아왔지만은 저런 걸 처음 이렇게 내가 직접 내 눈으로 목격하고 봤을 때는 정말 그 자괴감도 그런 자괴감이 없어요. 내가 뭐 때문에 지금까지 와서 이 낮은 선봉을 위해서 이게 일을 해줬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은 정말 인간으로서 분개하는 거, 물론 그런 게 여러 번 있었지만은 그날처럼 분개해 본 적이 처음이다 이거지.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 응? 자기 부모를 살려야지 초상화가 왜 필요하냐 이게.
북한에서 산 지 십사 년 만에 부부의 삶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다.
당신과 가깝고 접촉한 사람들은 다 불려갔거든요. 다 불려가고 거기 한 사람은 정무 소식이 됐거든요. 내 생각에 죽인 것 같아.
안 보이면 죽은 거지 뭐.
죽은 것 같아. 무슨 내통했는가, 뭐 받아먹어.
갑작스럽게 들이닥친 보위부에 끌려가 취조를 받기 시작했다. 이미 그들은 감시를 하는 동안 상당한 증거 자료를 축적해 놓은 상태였다.
사람들 많이 올려왔거든요. 당신은
분명히 잘못된 건 분명하게 이제 알았는데 내가 이미 이렇게 된 거는 난 죽었다고 봐야 되는 거니까.
결국 그는 간첩죄와 체제 전복 혐의로 노동교화형 십 년을 선고받고 강제노역소로 끌려갔다. 그러나 고된 강제노동보다 더 참을 수 없는 것은 배고픔이었다. 식사라고는 풀기 없는 밥 한 덩이와 된장국, 절인 무 세 조각이 전부.
땅을 파다 보면 벌레 같은 거 나와요. 굼벵이 같은 거, 시태한 거 이렇게 구부러진 거. 그거 먹습니다. 난 그거 정말 이게 사람 눈이 뒤집히니까 다 먹는 걸로 보이는 거예요. 너무 배고프니까. 난 이렇게 배고픔이 인간을 치사하게 만드는 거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벌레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그냥. 예? 그렇게 한 삼 년을 그렇게 하고 나니까 정말 그 사람, 내가 봐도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들지 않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 싱가포르에서 열린 첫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 국무장관이 방북길에 북한에 억류된 자국민들을 데리고 나온 것이다. 그 중에 김동철 씨가 있었다. 미국에서 애만 태우고 있던 가족이 그의 소식을 전해들은 것은 뜻밖의 인물로부터였다.
아버지 풀려나는 그날, 전날에, 전날이죠. 전날에 음, 화이트 하우스에서 전화, 전화 와, 화이트 하우스, 하우스에서 전화가 왔어요. 그때가 그 뭐더라, 그 대통령님이 저하고 통화를 하고 싶다고 했, 했었어요. 저는 그걸 진짜 거짓말로 생각했거든요. 세상에 우리가 대통령님이가 우리하고 통화할 일은 없을 거잖아요. 근데 진짜 대통령님께서 진짜 우리 저하고 통화하면서 아버지는 진짜 좋은 분이시고 우리가 덮고 있으니까 아버지가 워싱턴 비행기에 내리면 진짜 우리를 우리도 보고 싶다고 대통령님이, 대통령님이 그러, 그러, 그러셨거든요.
비행기가 워싱턴의 공군기지에 도착한 뒤 제일 먼저 그를 맞아준 것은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었다.
내가 뭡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민이 되었기 때문에 대통령은 이 일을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 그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이 바로 국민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어, 이야기하시면서 바로 대통령은 그 일을 하는 게 대통령이라는 거예요. 그런 말을 할 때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 정말 미국인이라고 하는, 이? 미국 시민이라고 하는 그, 그 자부심이 그때 내가 느껴진 거예요.
운전하고 우리 옆에 앉아 갈 때는 진짜 아빠를 만나면 진짜 뭐, 무슨 말부터 할지 그런 게 진짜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아빠 보면 눈물, 눈물 날 거라는 그런 생각 들었는데 있잖아요. 아빠를 딱 보는 딱 그 순간 멍하더라고요. 진짜 늙은 할아버지가 <laughs> 머리는 진짜 그 감옥에서 나온 사람들 머리를 완전 깍깍 길어서 그 자른 거 있잖아요. 그 머리를 그렇게 그렇게 자르시고 환자복을 입고 얼굴은 하얗게 찔러갖고 멍 떨어져 갖고 저를 보고 있는 그 아빠가 진짜 아직도 지금 눈에 새롱새롱 거립니다.
미국으로 돌아오고 난 뒤 그의 극적인 생활과 북한에서의 경험은 세간의 관심을 모으기에 충분했다.
네, 건강하게 잘 계셨습니까? 네네. 그들도 이 바깥 세계를 봐요. 그렇다고 백성들이 다 보는 건 아니고. 그러나 평양에 관광이 들어오고 뭐 외국 사람이 들어오니까 몸짓 발짓 다 보지요, 지금. 보면서도 그들은 느끼지, 아, 바깥 세상은 지금 이렇게 어떻게는 되고 있다라는 걸.
첫 번째 인터뷰 때 한 자리에서 다섯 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이야기를 듣다가 시켜놨던 밥이 다 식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포장해서 가지고 나갔거든요. 그 정도로 약간 어, 새로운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죠.
십칠 년간 그가 겪은 일들은 외부의 시선 앞에 제대로 드러난 적이 없는 북한의 실상이었다. 그러나 그 민낯을 들여다본 대가는 컸다.
이거 감각이 없습니다, 이거. 내 이게 다 두들겨 맞아갖고 이렇게 다 이게 구부러진 거예요. 이거 봐요. 이, 이, 이게 다 그때 당시에 뭐 구두발로 짓눌려갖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이 사람들은 자기들 어떻게 뭐 요구대로 안 되면 분풀이 하는 거니까, 그러면 무슨 뭐 몽둥이가 됐든 주먹이 됐든 그걸로 자기들 직성이 풀릴 때까지 그 구타를 하니까.
그게 안 되면 이제 물고문 하는 거죠. 이제 이 물고문 때문에 내가 겪었던 그 순간순간의 그 살인적인 그런 어떤 불안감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쉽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진짜 겪어본 사람은 두렵다, 무섭다 이거지.
고문과 강제 노역의 후유증이 끝이 아니다. 두고두고 짊어져야 할 마음의 짐도 함께 얻었다.
나와 관계가 있든 없든 그 주민들, 인민들을 봤지 않냐, 이게 생각. 그래서 그것을 조금이라도 도와주기 위해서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해왔는데 결국은 내가 이렇게 그냥 허겁지겁 도망 나오듯이 팽개쳐놓고 도망 나온 그 자체가 너무도 안타깝고 괴롭다 이 말이죠. 저걸 더 도와줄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못 도와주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저 사람들을 사지에 몰아놓고 나만 살아 돌아온 것 같은 죄스러움이 있다는 거죠.
요즘 새롭게 시작한 것들 중에는 유튜브 방송도 있다.
탈북자.
오케이, 레디 큐.
네. 김동철 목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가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예, 본인 소개 예, 하겠습니다.
아, 아, 네, 네. 네.
오케이, 다시 레디 큐.
안녕하십니까? 아, 김동철 목사입니다. 저는 북한에서 십칠 년간 어, 생활하고 우리 한번 이 문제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과연
북한에서 최장기간 억류 생활을 하다 삼 년 만에 가족의 품으로 돌아온 김동철 씨. 이제 그는 숨겨진 그 땅의 이야기들을 보다 많은 사람들과 나누려고 한다. 그것이 기적처럼 되찾은 자유의 힘을 가장 자유답게 쓰는 일이기 때문이다.
위해서 제가 석방이 되어가지고 지금은 체제는 상당히 단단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절대로 단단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저기는 이미 권력자가 하나잖아요. 이 하나만을 바라보고 가고 있죠. 그러면 겉에서 볼 때는 대단히 단단하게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 속은 이미 다 모래알이다 이 말이지. 다만 어떤 권력이 없고 기회가 없고 총칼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저렇게 끌려가는 것이지, 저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보면은 저 사람들은 반드시 모래알로 흩어지게 말아버립니다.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옳은 것, 정말 이 바깥 사람들이 아직 북한에 대해서 보지 못하고 있는 것, 이 실상과 실체를 얘기해 주고 싶다. 다시 말하면 증언해 주고 싶다는 거죠.